Kruger National Park에서 나무 위에 올라가서 쉬고 있는 leopard를 보고 있습니다. 지금 너무 아름다운 한 마리의 leopard가 저희 눈앞에 있습니다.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고 있고요. 한 말씀 하시죠. 이
아, 감격적인 날입니다. 크루거를 이렇게 많이 왔어도 나무 위에 올라간 leopard 처음 봤고, leopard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것도 또 처음이네요.
네, 그렇네요. 어, 최대한 줌으로 당겨서 이 정도까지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. 아주 젊은, 젊은 leopard로 보이고요. 음, 세인이네도 저기 앞에서 넋을 놓고 보고 있습니다.
네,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
예, 예, 애들아 저기서 손 내밀고 막 있네요.
시간 관계상.
어, 대박 날입니다. 이 식구들 오늘 빅포 봤습니다.